신명기 6장 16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6장 16절부터 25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의로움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또 이 말씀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신명기 6장에서 이제 쉐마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은 이 쉐마의 말씀을 가르치라 하셨습니다. 쉐마의 말씀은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명기 6장 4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먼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던 특별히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이 말씀이 언제나 들리도록 부지런히 강론하고 또 가르치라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부모는 또 먼저 믿은 자들은 언제나 이 말씀을 들려주고 싶은데, 아, 우리 가정은 하나님밖에 없어, 나는 하나님만 사랑해, 언제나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데 자녀들이 잘 듣지 않으려 한다는 거죠. 그리고 듣기 싫어한다는 거죠. 들어도 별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계속 쉐마가 울려 퍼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 그 해답이 있다 싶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 쉐마의 말씀이 언제 울려 퍼지지 않는가? 어제 말씀에 우리가 배불리 먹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그때 이 말씀을 빼앗길까 우리가 두려워하며 조심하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배불리게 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잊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랬던 시절을 기억해보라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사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자, 이럴 때가 되면 마사 때와 같은 일이 반복되어지면 이제 이스라엘도 우리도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 사랑해야 돼, 이 말씀이 더 이상 삶의 공간에서 들리지 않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마사에서 여호와를 시험한 사건은 언제 왜 벌어졌는가? 자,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치게 됩니다. 그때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모세와 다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물을 찾는 백성들을 타이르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 너와 내 자녀들과 우리 가축을 목말라 죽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냐? 우리 하나님 시험하지 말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끝까지 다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다가 돌 맞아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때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치라. 그럼 물이 나오리라. 그때 물이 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마시게 됩니다.
그날 마사에서 일어난 성경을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17장 7절 말씀에 보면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출애굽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과 모세와 다투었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시험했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지 안 계신지 오늘 우리가 끝까지 싸워보고 끝까지 시험하겠다. 자, 그럼 그때가 언제인가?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요 라고 끝까지 다퉜던 때가 언제인가? 바로 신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불리 먹게 하신 후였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하나님, 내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자, 그때가 언제였냐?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요 라고 그들이 다투었던 때가 언제이냐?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하늘에서 떡을 내리시사 만나로 배불리게 먹게 하셨던 만나와 메추라기를 가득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배부르게 하셨을 때에 그들은 쉐마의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심지도 거두지도 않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수백만이 배부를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증거 아닙니까? 그러나 오히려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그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울려 퍼지지 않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우리가 어떻게 조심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어 쉐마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고 또 먼저 믿은 백성들이 될 수 있을까? 자, 오늘 말씀 17절부터 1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자, 먼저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내 직장 속에 이 말씀이 울려 퍼져서 모두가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백성으로 평생 축복을 누리기 원한다면 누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라는 겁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그 모든 명령을 삼가 힘써 지켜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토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자녀들이 변한다는 겁니다. 다음 세대들이 변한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변한다는 겁니다. 20절 말씀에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자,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먼저 찾아와 묻는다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쉐마의 말씀은요, 듣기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듣기 싫은 사람들에게, 들을 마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하나님 사랑해야 돼, 하나님밖에 없어, 자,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지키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축복을 주신 것을 보고, 부모들이 복을 누리는 것을 보고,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선량하게 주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것을 보고 자녀들이 찾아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라는 삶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죠. 후일에 물어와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말씀 좀 들려주세요. 어머니, 하나님 말씀 좀 들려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하나님 말씀 좀 들려주세요. 먼저 찾아와서 가르쳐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쉐마의 말씀이 울려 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21절 말씀부터 25절까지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가르쳐달라는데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해 들려달라는데, 그 말씀, 그 뜻 들려달라는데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울려 퍼지지 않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았어. 하나님이 크신 이적과 기적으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해 주셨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어. 그리고 나서 24절, 25절부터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자녀들에게 마음껏 가르치게 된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신 이함으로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오늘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서야. 너도 하나님밖에 없단다. 너도 하나님만 사랑해 보겠니? 그렇다면 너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쉐마의 말씀이 울려 퍼지는 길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온 이웃들 안에서 하나님밖에 없음을, 또 하나님만 사랑함을 우리가 매일매일 가르칠 수 있는 길은 부모가 먼저 믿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량하게 살면 자녀들이 먼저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라는 고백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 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또 들려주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 삶의 모습, 오늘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모습, 또 말씀대로 살기 원하여 성령을 붙잡고 예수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간절한 삶의 모습에 후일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때 즐겁게 기쁘게 마음껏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 가르치면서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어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시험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 원망하며 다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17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가르치기 전에, 강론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내면 자녀들이 찾아와, 다음 세대들이 찾아와, 믿지 않는 자들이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묻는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자녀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로 찾아와, 내게 찾아와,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가르치는 일들이 시작되게 하시고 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24절 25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 될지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오늘 어떻게 어떤 은혜로 살아왔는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임을 잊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이 말씀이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삶 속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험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불리 먹었을 때에